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, 예. <laughs> 잘들 살고 계십니까? 자, 여러분들의 귀염둥이 54짤 부산 꼴똥 뚜렁똥 똥똥 꼴통할배 인사드립니다. 하하하하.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. 자, 저는 지금 어디냐? 요는 구포역이라고 부산에 이제 구포역 전철역입니다. 구포역은 이제 기차 구포역이 있고 요 전철 구포역이 있고 두 개가 있어요. 여기서 내려가 가지고 도로만 건너면은 저 KTX 서울 가는 기차, 예, 그런 기차 타는 구포역이 또 따로 있습니다. 여기도 구포역인데 바로 낙동강 바로 옆에, 전철역은 낙동강 바로 옆에 있습니다. 낙동강 보이지요? <laughs> 이게 낙동강입니다. 아, 지금 제가 어디를 가느냐? 지금 제가 가는 곳은 양산에 갑니다. 양산. 양산은 경상남도입니다. 양산에 있는 부산대학교 양산병원에 지금 가는 중입니다. 이거는 뭐 낙동강 다리인데 저 서울처럼, 서울에 있는 한강처럼 부산에도 그 다리가, 낙동강에 다리가 몇 개 있어요. 근데 뭐 서울처럼 그렇게 서울에 뭐지, 뭐 한강, 뭐 제1항 3한강교, 2한강교, 뭐 또 뭐 마포대교 뭐 이런 식으로 나름 좀 유명하고 의미도 있는 그런 다리가 많은데 부산은 짜달시리 그래 큰 의미 없습니다. 뭐 그냥 제가 몰라요. 아니, 의미 있는지 없는지조차도 저는 모릅니다. 왜냐하면 제가 사는 생활권하고는 완전히 너무 틀린 데고, 그러고 낙동강 다리가 뭐 어디쯤에 어디서 어디로 가는 건지는 잘 몰라요. 그냥 버스 타고 다니다 보면 낙동강 다리 지나가면 아, 지나가는갑다, 이래 생각하지. 그래서 저는 요 낙동강 다리에 대해서는 그래 잘 자세히는 잘 모릅니다. 위치가 어디서 어디로 건너가고 뭐 어느 동에서 어느 동네로 건너가는지 그런 건 잘 모르고, 아, 또 뭔 쓸데없는 소리 씹으리고 있노. 제가 지금 양산에 있는 저 부산대학교 양산병원을 지금 가고 있는데, 그 가는 이유는 앞전주에 제가 암 수술하고 지금 정밀 검사를 했었어요. 뭐 MRI, CT, 피검사, 엑스레이, 내시경 뭐 등등, 소변 검사 뭐 이런 거 하여튼 좀 정밀한 검사를 했기 때문에 이제 오늘 그 결과를 보러 가는 겁니다.
저는 제가 처음에 암 선고받았을 때 그때 제가 호주머니 안에, 아니 호주머니 아니고 제가 가진 총 전재산이 제가 6만 원, 7만 원 돈을 가지고 있었어요. 그러면서 이제 그건 저는 이제 암 뭐 3기다 이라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아, 그냥 죽는갑다. 왜냐면 치료고 뭐가 생각을 못 했기 때문에 그냥 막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거 있잖아요. 텔레비에서 나오는 거. 그냥 암 걸리고 돈 없으면 그냥 뭐 진통제나 먹고 막 집에서 눈 밑에 뭐라 놓고 다크서클 빡 생기고 살 쪽쪽 빠지다가 그냥 죽잖아요. 그냥 못 고치가지고. 그런 생각만 했죠, 저는. 뭐 하여튼 어째저째 뭐 돼가지고 수술을 이제 정부에서 해줘가지고 지금 이래 살아있는데, 그때 제가 그랬어요. 암 3기 선고받고 뭐 쭉 내려와갖고 이제 제가 생각한 게 1년만 하여튼 나는 죽는 줄 알았거든. 오래 못 살고 몸이 이제 조금씩 축이 나면서 이제 막 이렇게 건강하게 못하게 비실비실거리다가 죽는다 생각했으니까. 그 테레비 같은 데 보면. 아, 그래. 지금 이거는 지금 뭐냐면요. 이거 막 설명하고 막 이야기할게요. 이게 양산 가는 전철이 종점이 양산이 종점인 게 있고 호포가 종점인 게 있어요. 그게 잘 타야 돼요. 양산 가는데 지금 요거는 지금 호포까지 오는 종점이 오는 거 근데 지금 호포에서 서면은 다 내려야 돼요. 그게 양산까지 안 가는 거지. 나는 양산을 가야 되는데 그 중간에 호포라는 데 지금 선 거야 지금 전철이. 요가 종점이에요. 이놈의 차는. 그래서 내려가지고 다시 기다렸다가 양산 가는 거를 지금 다시 탄 겁니다. 그러니까 양산, 제가 그 부산대 양산 캠퍼스 지금 도착했고요. 여기 굉장히 큽니다. 그죠? 예, 요 이제 뭐 광활한 부지에다가 역사를 짓다 보니 뭐 여기 엄청 큽니다. 엄청 커. 예. 정말 크지요. 이제 저는 막 전철이든 뭐든 어디 가든지 저는 무조건 계단, 웬만하면 계단으로 다닙니다. 에스컬레이터, 엘리베이터 잘 안 탑니다. 우짜든가 한 마리로 더 걸으려고. 근데 2층으로 올라와 가지고 또 계단으로 내려가야 되거든요. 자, 내려가면, 자, 보십시오. 자, 내려가면 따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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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면 나가자말자 바로 육교가 나옵니다. 예, 그 저 도로를 건너는 육교죠. 육교가 바로 나가자마자 바로 육교랑 연결되어 있어요. 요 육교를 건너서 넘어가면 그 육교 밑에 다리 아프고 몸 불편하신 분들은 요 엘리베이터 다 돼 있으니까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시면 돼요.
저 도로가 굉장히 넓습니다. 예, 엄청 넓죠, 그죠? 저도 이 동네는 잘 모르고, 이건 양산입니다. 양산. 경상남도 양산. 양산, 부산대 양산 캠퍼스입니다. 이제 저거를, 이제 이 도로를 가로질러 가지고 또박또박 앉아 내려오면 앞에 공원 같은 게 있어요. 요 여름에 햇빛 좋습니다. 정말 좋습니다, 여름에. 예, 요 공원 같은 게 아주 넓게 되죠. 저 앞에 부지는 전부 이제 택지 개발한다고 구역별로 딱딱 사각으로 딱딱 만들어 놔 잘 해놨습니다. 그리고 계단, 이제 옆에 보면 엘리베이터가 있어요. 다리 아픈 사람들은 이제 노인들이나 몸이 많이 불편하신 분들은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시고, 요 계단 내려가 가지고 이제 좌회전 해갖고 싹 돌면은 그 대학병원 그 저 셔틀버스 정류소가 있습니다. 예. 자, 보십시오. 계단 내려왔지요. 나 계단 내려왔다. <laughs> 내려와 가지고 좌회전 싹 돌면, 앞에 요 조그만 가건물 같은 거 하나 보이죠. 추우면 저 안에서 이제 대기하는 거예요. 예, 저 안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그 앞에 이제 셔틀버스가 도착을 하면 그 셔틀버스 타고 가면 돼요. 요 이제 시간표입니다. 셔틀버스 도착하는 시간표. 거의 10분 간격에 한 대씩 옵니다. 이제 탔고요. 그 도로가 굉장히 넓고 아직까지 개발 중이라서 크게 뭐 그게 없습니다. 자, 들어왔죠, 그죠? 요가 이제 부산대학교 양산종합병원입니다. 대학병원. 저 부산 대신동에도 부산대학교 병원 하나 있을 거예요. 대신동인가 어딘가 하여튼 요 그렇게 두 개지. 그러니까 요도 있고 그것도 있고 아마 그 두 군데일 겁니다. 야, 요렇게 이제 셔틀버스가 요게 정문이고요. 예. 앞에 또 차가 또 가로막고 있더라고 보니까. 자, 내렸습니다. 내려가지고 이제 전경을 한번 보는 겁니다. 왼쪽에 저 노란 건물 저거는 어린이 병동입니다. 어린이들, 아픈 어린이들. 예, 여기는 뭐 치과하고 한의과인가 그렇게 있고, 앞에 주차장이고, 쭉 여기 이제 어린이 병동이고, 예, 이제 본 건물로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, 결과가 좋게 잘 나와야 될 건데, 저는 이 지금 뭐 죽음에 대해서는 이제 완전히 초월했습니다. 내일 당장 저한테 넌 내일 죽는다 해도 웃으면서 죽을 수 있어요. 자, 이 내부 모습이고요.
예, 1층 로비입니다. 1층 로비. 1층 로비에는 그 수납처하고 원무과, 약 타는데 이렇게 돼가 있고, 조그만 저 카페 같은 거, 예, 커피 같은 파는 카페가 있고, 요 이제 수납하는 뒤쪽으로 가면 식당이라든가 그 은행, 편의점, 요런 게 좀 갖춰져 있습니다. 뭐 식당도 뭐 한 두세 군데 죽집도 있고 한정식집도 있고 뭐 좀 그렇더라고요. 나중에 나올란가 모르겠다. 여기는 이제 왼쪽은 이게 요가 아마 돈 내는 데일 거예요. 돈 내는 데를 뭐라 하지? 원무과라나. 하여튼 뭐 저는 돈 내는 데입니다. 계산하는 데고. 요래 들어가면은, 아, 그러고 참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은 제가 지금 짜집기를 해놨는데 이거는 좀 앞전에 찍어놨다가 지금 제가 첨부시켜 놓은 거고 오늘 찍은 건 아닙니다. 쭉 보시면, 예, 요게 이제 부산대학교 전경 모형입니다. 모형. 모형이 예, 잘 돼 있죠. 요가 이제 뭐 빵집인가 막 그런 빵하고 편의점입니다. 빵도 팔고 편의점이고. 아씨, 내 이 그 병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네. 이거를 설명해야 되나 병 이야기를 해야 되나. 제가 처자식 가족이 없다 보니까 수술하고 참 혼자서 똥오줌 다 받아내고 참 아이고 말하려면 참 눈물 납니다. 그러니까 또 그 이제 정부에서 수술을 해주다 보니까 돈이 입금이 그 정산이 좀 많이 늦어지더라고. 잘 안 돼가지고. 그리고 제가 퇴원을 갖다가 한 열흘 정도 늦게 했습니다. 원래는 퇴원을 정상적으로 하려면은 좀 빨리 할 수도 있었는데 저 돈이 입금이 안 돼가지고 그 제가 하여튼 <laughs> 한 열흘 정도 병원에 더 있었습니다. <laughs> 그때는 뭐 탱자탱자 놀면서 있었지요. 그러대요. 그냥 뭐 저 아무 신경 쓰, 어차피 다 해줄 거니까 정부에서 다 해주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냥 집에 가도 할 일 없으니까 막 쉰다 생각하고 앉아 그냥 푹 쉬세요 그러더라고. 그래갖고 저는 이제 그 뭐라노 그 이제 한 번씩 매일 그 외출증 받아갖고 나가가지고 밖에 좀 놀다가 오고 막 그랬었어요. 마지막 판에 입원해 있을 때는 몸 좀 다 나서 거의 다 나서 갖고는.
그래도 집에 갈 먹을 게 없어갖고 그때 집에 가자마자 바로 라면 끓여 먹습니다. 위암 수술한 놈이 <laughs> 위암 수술하고 위 떼고 간 놈이 찔찔찔 가고 집에 가갖고는 먹을 게 아무것도 없어. 냉장고 뭐 다 썩었지요. 뭐 그러니까네 라면 끓여 갖고 라면 끓여 먹고 그러고 매일 라면 끓여 먹고. <laughs> 지금 관리가 안 되니까 마누라도 없고 이러니까 관리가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아휴, 뭐 이제는 그래요. 죽고 삶에 대해서는 연연하지 않습니다. 모든 걸 다 초월 다 했어요. 그나저나 결과가 잘 좋게 나와야 될 건데, 결과가 참 잘 나와야지요. 어찌되든지. 아, 이게 이제 부산대학교 모형이죠. 결과가 어찌 나왔을까요? 원래 저는 저 노무현 이야기를 좀 해야 되는데 시간이 될랑가 모르겠다. 2분 남았네. 아, 안 되겠네. 하여튼 노무현 대통령이 민주당한테도 팽당하고, 한나라당한테도 맨날 진짜 그러잖아요. 나는 더 이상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고. 대통령이지만 너무 힘이 없고 나는 아무것도 바꿀 수도 없고 아무 능력도 없다면서 마지막에 자포자기했잖아요. 근데 노무현이가 어쩐 줄 압니까? 아마 모를 거예요. 모르는 사람이 태반일 겁니다. 그랬습니다. 내가 다른 거는 다 못해도 내 사랑하는 백성, 내 국민들이 돈이 없어서 병원을 못 가고 죽는 거는 내 못 봅니다. 그러고 의료보험 체계를 엄청 바꿨어요. 아마 모를 겁니다, 사람들은. 저도 그 나중에 내가 수술하고 나서 알았어요. 노무현 대통령이 이런 서민들 국가에서 도움을 받아서 수술을 할 수 있게끔 그런 기반을 다진 게 노무현 대통령입니다. 내 백성, 내 국민이 돈이 없어서 치료도 못 받고 그냥 죽어가는 꼴은 나는 못 보겠습니다. 나는 못 봅니다. 그러고 보험 체계를 더 많이 서민들을 위해서 많이 바꿨어요. 얼마나 고생했습니까, 노무현이가. 예? 지 같은 당 사람들한테도 그렇게 배척을 당하고 정말 아까운 사람인데. 자, 차 타고 이제 갑니다. 집에 갑니다.